주식농장 지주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내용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이 종목 포착된 종목 같은 경우는 HD 현대에너지솔루션이 되겠습니다. 네, 동사는 이제 태양광 관련된 종목이 되겠죠. 어떤 회사인지 간략히 설명드리면 H현대그룹 계열의 태양광 업체 기업이 되겠습니다. 태양광 모듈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태양광 모듈 판매 비중이 전체 매출액의 70%를 넘습니다. 태양광 셀 사업도 영위하고 있으며 태양광 제조업체를 넘어서 인버터하고 ESS 등의 시스템 설치 등 태양광 에너지의 모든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월 10날 나왔던 이슈죠. 미국 세액공제 유지 기대감에 태양광 관련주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미국의 태양광 관련 투자 세액공제 정책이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이 대두되면서 태양광주가 강세를 보였다. 동사와 함께 한화솔루션 그리고 OCI홀딩스 등이 동반 상승했다. 미국이 태양광 지원 정책을 유지할 것이라는 전망에 태양광주가 강세를 보인다. 트럼프 당선인은 대선 후보 시절에 카말라 해리스 후보와의 토론에서 태양광은 멋진 산업이다. 확대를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이 되겠죠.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기조를 그대로 이어간다면 태양광 산업에 들어가는 투자 세액 공제, 즉 ITC 등은 유지될 것이란 전망이다. 태양광 업황 전망도 밝다. 고금리 중국 태양광 업계 공급 과잉 영향으로 힘들었던 태양광 산업이 개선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다. 태양광은 수요 증가보다 공급 감소에 따른 재고 레벨 안정화가 가장 중요하다. 24년의 내내 이어진 중국 기업의 공급 감축과 가격 인상, 그리고 미국의 동남아시아산 태양광 패널 재고에 대한 관세 부과 시작 등을 고려시 sentimental도 다시 좋아질 것이라는 전망이다. 자, 요거 관련돼 가지고 자, 똑같은 태양광주입니다. 이 과거에는 어땠는지, 과거는 얼마 안 됐습니다. 11월 7일 날 나왔던 이슈입니다. 당시에 이제 후보시였죠. 그래서 트럼프 당선 우려에 태양광주 줄줄이 약세란 제목이 됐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트럼프 당선이 돼가지고 지금은 세액공제 유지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는데, 자, 11월 7일 날 나왔던 이슈는 트럼프 당선 우려에 태양광주 줄줄이 약세란 제목이네요. 태양광 등 친환경 에너지는 대표적인 반 트럼프 수혜주로 꼽히고 있다. 트럼프 정부 1기 시절에 트럼프 대통령이 풍력과 태양광 등의 경우 가격이 비싸고 전력 생산이 적어 효율이 떨어진다고 강하게 비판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트럼프 당선 우려감에 태양광주가 하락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어떻다? 아, 태양광에 대해서는, 풍력에 대해서 좀 다릅니다.
풍력은 아직까지도 뭐 세액공제 그런 거를 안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풍력하고 태양광하고 좀 따로따로 봐야겠죠. 근데 기존에는 태양광, 풍력 모두 다 트럼프 당선 우려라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다? 예, 태양광을 계속 세액공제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다? 악재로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호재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강하게 모멘텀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풍력하고 태양광 좀 별도로 봐야겠죠. 투자 참고하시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좀 말씀드릴 게 이제 뭐냐면은, 자, 중국 같은 경우, 아까 여기 중국 내용 나왔죠? 예, 중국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어찌 보면은 태양광 산업이 대표적인 치킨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과거 치킨 게임 하는 게 뭐였죠? 과거 치킨 게임 했던 게 이제 반도체 업황이 그랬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남았던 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이 세 개밖에 안 남았잖아요. 다른 데 다 도태했습니다. 치킨 게임 해가지고 다 이제 패자로 돼가지고 끝났다는 거죠. 그 다음 어떻습니까? 승자 독식을 하는 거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이 독식합니다. 자, 태양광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치킨 게임 상태입니다. 그런데 중국 같은 게 어떠냐면은 중국에 지방 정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보면 각 도마다 이제 무슨 공사, 뭐 개발공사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주, 각 성이죠, 성. 중국은 그 성마다 각각의 다 개발공사, 그런 공사가 따로 있습니다. 그 공사했던 데가 대부분 이제 중앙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원가보다 오히려 싸게 팔고 있습니다. 완전히 덤핑해서 파는 거죠. 그러면서 완전히 태양광 산업 자체가 완전히 혼란스러워졌다는 거죠. 왜? 원자재보다 그러니까 오히려 싸게 판다는 거예요. 팔면 팔수록 손해보는 상황입니다. 근데 어떻게 버텼느냐? 중국 중앙정부에서 계속 지원을 해줬습니다. 야, 우리가 지원을 해줄 테니까 야, 태양광 싸게 팔아라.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했었는데 최근에 지금 어떠냐면 중국의 중앙정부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야, 이제는 지방에 있는 공사들 이제 부채비율 높거나 조금 이제 재정적으로 안 좋거나 그러면 없앨 수가 있어. 그냥 지원 끝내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뭐라 해야 될까요? 전반적으로 좀 정리를 한다. 뭐 그런 개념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에서 이제 지방 관공서 쪽 공기업 같은 데다가 이제 정부 이제 지원을 좀 줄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그쪽 어떻습니까? 아이고, 그전에는 완전히 싸게 팔았습니다. 근데 이제 싸게 팔면은 본인들이 손해보고 팔고 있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전에는 이제 중앙정부에, 중국 정부에서 주다 보니까, 지원금을 주다 보니까 버텼지만은 이제는 지원금을 뭐 줄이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다? 아, 나도 이제 살아야겠구나 라고 하면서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최근에 지금 태양광 관련된 패널이라든지 모듈 쪽에서 현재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미중 간의 무역 분쟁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게 영향을 미치면서 태양광 업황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좋아지고 있다. 업황이 개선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거기다가 이제 세액공제까지 유지된다고 하니까 이제 좀 살만하죠. 이제 기존에는 태양광 업황이 상당히 안 좋았는데 이제는 이제 그래도 이제 조금 이제 숨쉴만하다, 이런 정도까지 올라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D 현대 에너지 솔루션 주가 보시게 되면 자, 추세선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고점과 고점 연결 쫙. 어떻습니까? 최근에 돌파했죠. 기존에 보시게 되면 한번 돌파 시도, 그 다음에 두 번째 돌파 시도, 세 번째 돌파 시도까지 실패했다가 이번에 네 번째 만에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바닥을 쌍바닥, 요 앞에까지 합하면 삼중바닥까지 볼 수 있겠는데 뭐 좀 타이트하게 봐서는 쌍바닥 정도 형성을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이렇게 상승 N자형 패턴에 강한 상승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바닥권에 강한 상승할 때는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나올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가끔 보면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말씀드리는데 그때 하필이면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은 오히려 이제 그때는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눌림목 구간 나오고 나서 제가 이제 우리 주식 농장 지주님한테 말씀드리면은 그 다음날 주가 상승해 버리거든요. 그럼 어떻습니까? 살 수 있는 기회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미리 말씀드리는 참고하시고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장대 양봉 구간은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요 구간의 대략적으로 상당히 거래량 터졌죠. 이 구간의 지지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25,900원이 되겠습니다. 오늘 26,200, 26,350원이기 때문에 그동안 강력한 저항대에서 이제 지지대로 전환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오늘 보시면 어떻습니까? 오늘 장대 양봉에 예를 들면 좀 작게 보지만 대량거래 터졌습니다. 참고적으로 20일 평균 거래량 대비 799.7%, 그러니까 20일 평균 거래량 대비 오늘 거래량이 거의 8배 정도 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균적으로 20일 평균 거래량은 17만 1,337주입니다. 17만 주인데 오늘 어떻습니까? 137만 주 털었다는 거죠. 거의 8배 정도 대량거 터졌다. 대량거, 장대 양봉이 대량 터지면 어쩐다 했죠? 일단 관심지에 넣어놓고 눌림목 구간 충분히 활용을 하겠습니다. 현재 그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시면, 절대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고요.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는 현재 위치에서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24,000원, 좀 밑에부터 볼까요? 자, 2만 요 정도네요. 24,000원부터 해가지고 요 위에까지 27,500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보시게 되면 현재 역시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죠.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현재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세 번째 바닥을 확인하면서 현재 다중바닥 형성했습니다. 삼중바닥 이상의 다중바닥 형성한 상태에서 현재 하락 추세, 요 추세선 그랬죠? 추세선 그려보니까 여기서 돌파 시도 한 번, 두 번째 시도, 이번엔 세 번째 만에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 보시면 되고요. 대량거래 장대 양봉 나왔던 구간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의 저항대 위치가 대략적으로 27,050원 구간이 됐습니다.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2만, 여기네요. 예, 대략적으로 22,800원 정도 되네요. 22,800원부터 해가지고 29,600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30분봉 위치는요, 현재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지지대 나왔던 구간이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요 구간. 대량거래 터졌죠? 이 구간의 지지대 위치는 23,200원 구간에 있고요. 매물대 위치는 현재 25,000, 요 밑에 볼까요? 25,420원부터 해가지고 현재 26,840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 있습니다. 이 매물대를 가볍게 돌파하면 매물대 없이 분봉에서는 강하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현재 30분봉 60분 이평선 위치는 대략적으로 24,420원 구간이 됐습니다. 자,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을 할게요. 자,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바닥권에서 이제 강한 상승했습니다. 절대적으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권을 활용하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3.58% 상승하면서 26,350원 구간 됐습니다. 1차 장대는 27,000원, 그 위에 28,500원, 그리고 30,000원과 32,000원, 35,000원, 37,000원, 39,000원 구간 됐습니다. 39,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4,000원, 그 밑에 22,000원과 20,000원, 19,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17만 1,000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순매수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23만 4천 주를 사고 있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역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금투 사고 있고 보험이 입질이 들어왔고요. 투신이 들어왔고 연기금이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사모펀드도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투신하고 금투 위주로 보시고요. 현재 보험이 입질을 했습니다. 입질 이후로 계속 순매수하는지 A 주시하시고 연기금과 사모펀드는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에서 순매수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핵심은 뭐냐면 투신이 들어왔습니다. 투신 같은 경우는 짧게 보는 수급 주체입니다. 연기금은 멀리 보는 투자 주체이고 투신은 짧게 짧게 보는 수급 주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투신이 매수, 현재 최근에 매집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3.4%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셨습니다. 현재 HD 한국조선해양, HD 현대그룹의 중간 지주사가 되겠죠. 53.5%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4년 작년에 4,100억 원대에서 올해 2025년도에 5,100억 원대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크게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 24년도에 8억 원입니다. 상당히 많이 감소했다. 25년 올해 185원까지, 뭐 물론 숫자로 보면은 엄청난 숫자지만 거의 20배 이상이 영업이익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23년, 24년 적자였다가 올해 25년도에 120억 원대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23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3년 3분기 영업이익 60억 원대, 4분기에는 40억 원대 적자 전환됐고요. 24년 1분기 때 140억 원대 적자 전환, 2분기 때는 다시 70억 원대 흑자 전환, 3분기 때는 34억 나왔고요. 4분기 같은 경우는 23년 4분기 때 49억 적자에서 24년 4분기 때는 37억 흑자 전환 예상되고 있고요. 1분기 같은 경우도 작년에 142억 원 대비 올해 40억 원 흑자 전환, 2분기도 역시 2분기 조금 약하네요. 작년 79억 원에서 올해 42억, 그러니까 1분기 실적 발표할 때까지 전반적으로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30%대, 유보율은 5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올해 영업이익률 3.5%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0.9%대에서 올해 3.5%까지 전반적으로 마진율이 개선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EPS 같은 경우는 올해 EPS 1,089원, BPS는 33,661원이 됐습니다. 1,100원 계산하게 되면 현재 26,000원대이기 때문에 PER 한 15배, 14배 수준이 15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 8배에서 12배 구간이지만은 현재 이 종목 어떻습니까? 시가총액 작은 종목입니다. HD 현대 있다고 큰 종목이 아닙니다. 시가총액 2천억 원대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 같은 경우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소형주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에서 현재 세액공제는 계속 유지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 비중 같은 경우 현재 태양광 모듈에서 87%, PCS에서 17%, 10%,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 같은 경우는 2019년도에 이제 그러니까 현대중공업이었죠. 그 당시에 현대중공업에서 이제 분할됐다 보시면 돼요. 신규 상장으로 2019년도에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물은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매물 한 번도 매물 없다 보시면 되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 일부 열려있긴 하지만은 HD 현대그룹 안에서 소화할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태양광 모듈을 판매업을 하는 미국의 자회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HD 현대에너지솔루션 기술적 분석입니다. 일봉상 1개월 내에 보는 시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쌍바닥을 형성한 상태에서 현재 상승 N자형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량거래 터졌습니다. 자, 20일 평균 거래량 대비 대략 8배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일 평균 거래량이 17만여 주인데 오늘 137만 주 대량거래 터졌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터졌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대량거래 장대양봉 지지대 위치는 25,900원이고요. 매물대 위치는 24,000원에서 27,500원이 됐습니다. 주봉 3개월 내에 보는 시가라고 말씀드렸죠. 다중바닥 형성한 상태에서 현재 하락 추세를 돌파했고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의 저항대 위치는 27,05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매물대 위치는 22,800원에서 29,600원 구간이 되겠고요. 30분 같은 경우는 일주일 정도 매매하는 스윙 매매의 시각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30분 같은 경우 현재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23,200원의 지지를 받고 있고요. 매물대 위치는 25,420원에서 26,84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60분 이평선 위치는 대략적으로 24,420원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HD현대에너지솔루션 오늘 종가 26,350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전은 기관이 핸들하는데 현재 순매수하면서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들어가는데 최근에 보면 어떻다? 금투하고 투신이 최근에 강하게 매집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기관의 평균, 그러니까 금투하고 투신의 특징이 뭐냐면 짧게 보는 시각입니다. 보험과 연기금은 멀리 투자하는 수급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금투하고 투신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짧게 보는 시각에서 전반적으로 강하게 들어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24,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23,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4년 대비 올해 2025년도에는 매출액이 24.3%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미국의 태양광 세액공제 유지 기대감이 있다. 관련돼 가지고 트럼프 당시에 후보가 태양광은 멋진 산업이다. 관련돼 가지고 세액공제 관련된 모멘텀 계속 유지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투자 세액공제, 즉 ITC 관련된 세액공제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으면 차트 추세는 70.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수급 추세는 84.1이기 때문에 과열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같은 경우에 절대적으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라고 기술적 분석상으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 1차는 3만원, 2차는 35,000원이고요. 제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죠? 그 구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22,000원, 2차는 19,000원이 됐습니다. 아, 그러면 어디까지 눌림목이냐? 그러면 쉽게 생각하면은 여기 손절라인 돼 있죠? 이 구간을 좀 생각하셔도 됩니다. 한 22,000원 정도나 19,000원 정도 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조금 조금씩 사도 되겠다라고, 그러니까 24,000원, 22,000원, 20,000원 이 정도를 눌림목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내일 이 종목 실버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